지금 같은 방식으로 계속 수도권 집중이 일어나면 대한민국이 지속성장하기가 어렵다.
반갑습니다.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 김경수입니다.
수도권 일극이 아니라 지방을 포함한 오극 삼특 전략 추진에 보다 속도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전국을 다섯 개의 권역과 세 개의 특별자치도로 확장하고 연결해 성장 엔진을 중심으로 하는 경제권 구축, 대중교통망을 핵심으로 하는 생활권 구축, 이를 뒷받침할 행정과 재정기반 구축 등 세 개의 축을 중심으로 수도권 일 극에서 오극 삼특 권역별 메가시티라는 새로운 국토공간 설계를 통해 대한민국의 성장 지도를 바꾸자는 계획입니다. 첫 번째로 먼저 오극 삼특 경제권입니다. 핵심은 인재 양성입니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와 지방대학 지원 사업인 라이저 사업 재구조화, 그리고 대학과 기업을 연계한 인재 양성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로 다음은 오극 삼특 생활권입니다. 생활권 구축의 핵심은 대중교통망입니다. 권역별 거점 도시를 한 시간 이내로 연결하는 광역철도 선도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오극 삼특 권역별 메가시티 추진 기반 확립을 지원하기 위한 연합과 자율의 행정과 재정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 발전을 위해서 이제는 국가 균형 발전이 선택이 아니라 운명이 됐다.
지역에 사는 것이 더 이상 불편이 아닌 자부심이 되도록 지방을 더 이상 수혜의 대상이 아닌 성장의 주체로, 비수도권도 수도권처럼 권역별로 경쟁력을 갖추도록 만들겠습니다. 지역의 성장이 대한민국의 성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